힛걸. 오, 나 약간 진짜 유튜버 같은데? 버스를 두 번 타야 돼. 환승해야 된대. 가보자고. 힛걸어. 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들려? 부끄러워. 부끄러워. 얘들아, 목소리 잘 들려? 목소리 잘 들려? 아이씨. 목소리 잘 들려? 아, 작게 말해도 돼. 좋아요 꾹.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꾹. 마이크 좋아. 나 조금 유튜버 같은 유튜버. 택시 타고 가면은 택시 타고 가면은 택시비가 만 사천, 만 사천 원인 거야. 그래가지고 비싸가지고 롯데마트까지는 버스 타고 이제 장 본 다음에 그때는 그냥 택시 타려고. 멀어 멀어. 대전에 롯데마트가 세 군데밖에 없어. 그리고 나 지금 뭔가 좀 유튜버 같아. 맞다, 이걸님 알때요. 맞아요. 여러분, 유튜버 버스 할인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저 지갑에 먼지밖에 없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꾹.
이거, 이거 맛있어요. 자, 들어오신 분들 좋아요 눌러요. 좋아요. 추우니까. 젤리꽃님 안녕하세요. 저도 젤리 있어요. 사람들이 타고 있어가지고 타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부피가 커가지고. 저 미워하지 마세요. 저 부피가 커가지고.
이번 정류장은
장바구니가 더 커요. 장바구니가 커가지고 괜찮아요. 오신 분들 좋아요. 꼭. 여러분들 저 민폐예요. 제가 여기서 목소리 크게 하면 저 민폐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젤리꽃님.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약간 유튜버 같은 유튜버. 삼각대 들고 있으니까 유튜버 같아요. 여러분 저 이제 내려요.
감사합니다. 땡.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내렸어요. 저 환승해야 돼요, 환승. 오, 오, 사십육 분에 출발 예정이래요. 그 아니, 사람들이 찍히면 안 되니까. 여기에 조금 앉아 있을게요. 바닥 체크. 어, 잠깐만. 여러분, 안녕하세요. 힛걸입니다. 아직 안 샀어. 여러분들, 제가요, 이제 롯데마트를 가요. 어, 버스를 두 번 환승해야 되는데, 봐봐요. 짜자잔! 십만 원이에요. 이모가 이걸 주셔가지고, 이거 혹시 롯데마트에서 살 수 있나요? 이거 롯데마트, 이거 설마 이거 안 돼요 하진 않겠죠? 혹시 좀 지식 아시는 분들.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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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됩니까? 오, 다행이다. 여러분들, 저 이렇게 삼각대 들고 막 하니까 유튜버 같아요. 우후. 이거 세울 수 있나? 저 이 삼각, 오! 여러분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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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어, 여러분들, 잠시만요. 어지러울 거예요. 어, 괜찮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괜찮나요? 어, 뭐야? 왜 이러지?
뭐지?
어?
뭐지?
어? 어, 이거 어떡해? 어. 여러분들, 이거 똑바로 안 서나 봐요. 여러분들! 오! 안녕하세요. 힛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요, 운동 유튜버예요. 아, 저는요, 먹는 것도 좋아하고요. 저는 두 달 만에 삼십 킬로그램도 감량, 저 복싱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거를, 저 이렇게 이런 거 라방으로 막 삼각대 들고 막 하는 거 처음이거든요? 보기만 했지? 유튜버 같아요, 유튜버. 오오티디. 추우니까 양말 짝짝이로 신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털신화, 그리고 이거 만 삼천 원 주고 산 바지. 어! 바지? 어!
여러분들 저 구독, 힛걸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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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꾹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손이 안 보여. 아니요, 저 바바리맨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 옷 입었어요. 사람들 얼굴 안 보이게 하려고. 왜냐면은 사람들 얼굴 보이면 좀 그렇잖아요. 어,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 대전 살아요? 네, 대전 살아요. 성심당입니다. 어디 가셔? 미국 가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 서대, 그 롯데백화점. 아, 롯데마트. Hi, hello, 히, 서브라이브, 클릭, like 클릭. 조심스럽게 히거라, 기특하다. 어, 그치. 왜냐면은, 이거 내가 막 이렇게 해서 사람, 다른 사람들 얼굴이 노출되면 그 사람은 모른다 해도 기분이 나쁠 수가 있기 때문에 안 돼. 성심당 자주 가나요? 자주는 못 가요. 저 파, 파리바게뜨 자주 가요. 손 시렵구나. 응. 어, 뭐 택시 타면 좋은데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만 원 이하면은 택시를 탔을 텐데 만 삼천팔백 원으로 비싸요. 그래서 만약에 장 보고 너무 무거우면 버스를 중간에 한번 타고 그때 택시 타려고요. 엄, 엄마 카드 갖고 왔어요. 요즘도 복싱 하나요? 아, 저는 지금 복싱 코치로 일하고 있어요. 그래서 몸은 가볍게 풀어요. 오!
뚝배기.
오! 여러분 괜찮으세요? 어휴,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어지러웠어요? 어, 여러분 저 잠깐만. 나 상품권, 상품권이 어디 갔지? 어, 죄송해요. 아이고, 머리야. 아, 있어요. 어, 저 잘 잃어버려가지고. 오! 아, 아, 아. <laughs> 버스 안 지나갔나요? 안 지나갔어요. 저요, 저기 앉고 싶은데 사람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엉덩이 뜨거워지는 게 있어요. 라이브를 위해 엉따를 포기하신 그게 아니라요. 아, 그런가? 사람들 얼굴이 노출될 수 있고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목소리를 너무 작게 말하는 것 같아서. 네, 힛걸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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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이고요. 저요, 뭐 버스 소녀 아니고요. 알프스 소녀 아니고 저 운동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소중한 제 장바구니. 아까 버스 탈 때 이렇게 했어요.
똥필님, 오늘 우리 친구가 된 건가요? 럭키 럭키. 버스가 아직도 운행 대기예요. 손이 왜 손이 빨개요? 오, 보여요? 살면서요. 에? 그게 뭔 말이지? 살면서요? 펀치 치는 거 한 번 더 보여줘요. 아, 여러분들이 원하, 원하시니까 보여드릴게요. 조금 보여드릴게요.
Showtime.
아, 왜 그러세요? 뒤에 아무도 없어요. 저 말 좀 물을게요. 그러면 롯데마트 가는 거 확실한가요? 여기 버스가 맞나요? 네, 롯데마트요. 네? 서대전점. 맞아요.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 어, 어, 아, 기사님, 저 기사님, 기사님, 저, 저, 기사님. 어, 감사합니다. 롯데백화점 가죠, 기사님. 아, 롯데마트요. 아우, 네, 감사합니다. 추워요. 응? 더위가 불어준대. 불어주세요. 후, 후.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말하면 괜찮아요?
어.
그럼 제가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제가 여러분들 지켜줄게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건 어때?
히카라?
갑자기 사람이 조금 많아졌어.
붕어빵. 음. 악플 신경 쓰지 마요.
응? 응?
어?
뭐지 뭐지?
아니야, 롯데마트 간대.
뭐지 뭐지?
서대전점 롯데백, 롯데마트.
이번 내리실 때에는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어? 나 버스 잘못 탔나? 기사님, 서대전점 롯데마트 가나요?
아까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아, 그쵸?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아, 부끄러워. 간대잖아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후. 어디지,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네, 저만 찍고 있어요. 이거 쓸 수 있나요?
어, 예, 고객님. 사용 가능하세요.
오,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롯데마트로 가요. 우후후후. 얘들아, 가자, 가자.